안녕하세요. 저기 졸업생인데 이 학교 애인이랑 오늘 놀러 왔거든요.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? 이쪽에서 찍어주시면 돼요. 자기야, 일로 와. 거기에서 찍어주시면 돼요.
잘 좀 예쁘게 좀 찍어주세요.
한 번만 더 찍어주시겠어요? 마지막 한 번만 더. 마지막 한 번만요.
아! 잠시만요. 아, 뭔 냄새야? 이빨 닦았냐? 와, 막 쉰내가 나네, 쉰내가 나. 야, 뭐 이런 냄새가 나냐, 입에서? 네가 사람이냐? 어, 냄새! 아, 막 죽겠다. 야, 이빨 닦고 연락해. 헤어져. 아, 냄새. 네가 사람이냐?
자기야, 미안해. 아, 주겸치하고 닦을게.
말하지 마. 냄새.
주겸치하고 닦으면 되잖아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미안해, 자기야. 같이 가. 자기야. 네, 애인이랑 오랜만에 놀러 왔거든요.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기야.
예쁘게 좀 찍어주세요.
한 번 더 찍어주시겠어요? 한 번 더. 야, 뭐야.
하나, 둘, 셋.
으쌰.
아! 아, 잠시만요. 아! 너 정수리에 다 재털었냐? 뭔 냄새가 이렇게 나? 어, 냄새. 어. 너 머리 안 감냐? 정수리가 재털이냐? 어, 냄새. 네가 사람이냐?
뭘 까먹게.
어, 머리 왜 안 감냐? 어, 지독하다, 지독해. 야, 헤어져. 어, 냄새. 네가 사람이냐?
뭘 까먹게. 비단사수로 까먹게.
아, 됐어. 감고 전화해.
비단사수로 까먹게, 자기야.
어, 냄새.
아, 감사합니다. 자기야, 같이 가. 머리 감을게.
재털이 냄새.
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. 아니. 한 번만, 마지막 한 번만.
아! 가만있어, 잠시만요. 이빨 닦았냐? 이빨 닦았어? 아, 닦았냐고 대답을 해봐. 어, 냄새. 못 사귀겠다. 이빨 닦으면 연락해. 헤어져. 어, 냄새.
아, 자기야, 이빨 닦을게. 아, 죽염치하고 닦으면 되잖아.
냄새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자기야! 하지마!
하나, 둘, 셋.
잠시만요. 마지막 한 번만.
하나, 둘, 셋.
아! 아, 잠시만요. 아, 뭔 냄새요? 너 또 이빨 안 닦았냐? 아, 쉰내가 나, 쉰내가! 이빨 닦어라. 야, 헤어져. 이빨 닦고 연락해, 씨. 어, 냄새.
아, 나 죽염치하고 닦을게, 자기야.
닦고 연락하라고, 닦고.
한 번만요, 자.
아! 자, 뭔 냄새야? 이빨.
아니, 사실 그 유튜브 몰래카메라 찍고 그래요. 아니, 웃어.